안녕하세요. 남양 향교에 대해서 설명해드릴 추억을 함께하는 해설사 윤선우입니다. 부쩍 쌀쌀해진 날씨와는 반대로 배움의 열기가 후끈후끈하게 느껴지는 남양 향교로의 여행을 시작하려 합니다. 향교, 마을 향자에 학교교, 마을에 있는 학교라는 뜻이죠. 향교는 조선시대 성균관을 가기 위해 거쳐야 했던 오늘날의 초등학교, 중학교였습니다. 또 공자의 위패를 모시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원래는 지금의 남양중학교 자리에 있었으나 천팔백칠십삼 년에 지금 이 자리로 오게 되었다는데요. 예전 학교의 자리에 다시 오늘날 학교가 생긴 셈이라니 신기하기도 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향교의 바깥쪽부터 안쪽까지 샅샅이 투어를 시작하겠습니다. Go go go! 여기 웬 글씨가 써져 있는 돌이 있는데요. 자세히 보니 하마라고 적혀 있네요. 이 하마비 앞에서는 신분에 상관없이 아주 높은 사람일지라도 말에서 내려 향교로 걸어 들어갔다고 합니다. 자, 다들 말에서 내리셨나요? 다음은 홍살문인데요. 홍살문은 나쁜 기운을 물리쳐주고 향교의 안쪽과 바깥쪽을 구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향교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바깥쪽에 있는 세 개의 문이라는 뜻에서 외삼문이라고 불립니다. 들어갈 때는 바깥쪽에서 봤을 때 제일 오른쪽에 있는 문으로, 나올 때는 바깥쪽에서 봤을 때 제일 왼쪽에 있는 문으로 다녀야 한다고 하네요. 여기가 바로 오늘날 학교 하면 떠오르는 강학 공간인 명륜당과 명륜당을 중심으로 좌우에 학생들의 기숙사인 동재와 서재가 있는 공간입니다. 학생들이 공부하는 공간과 기숙하는 공간의 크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네요. 동재는 양반, 서재는 평민들의 방이었을 거라 추정합니다. 신분에 상관없이 교육의 기회가 제공되었다는 증거가 될 수 있겠죠? 명륜당을 지나 계단을 올라오면 또 세 개의 문이 있는데요. 아까 바깥쪽에 있는 문들을 외삼문이라고 불렸으니 이 안쪽에 있는 문들은 뭐라고 부를까요? 맞습니다. 안쪽에 있는 문이니 내삼문이라고 부르겠죠? 항상 주인공은 마지막에 나오는 법이죠? 이제 향교의 하이라이트인 제향 공간을 살펴보겠습니다. 대성전에서는 고유예를 지냈다고 하는데요. 고유예란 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고유예란 그 향교에서 경사스러운 일이 생겼을 때 우리 그 여기 성현들을 스물다섯 분을, 공자님을 위해서 스물다섯 분을 모셨는데 그분들한테 예를 올리는 행사입니다. 그 화성시장이 처음 당선돼 가지고 여기 와서 예를 올리는데 그 성현들한테 내가 당선되고 잘 봐달라고, 잘 또 협조해달라고, 도와달라고 이렇게 해서 예를 올리는 겁니다. 오른발하고 왼발하고 이렇게 줄이 있습니다. 예, 여기 지금 대성전에는 그 공자님 위패와 이쪽에는 안자, 증자, 자사, 맹자님 이렇게 네 분의 그 모시고, 모시고 있습니다. 현재. 그 다음에 나머지 저쪽에는 그 주나라 두 분의 성현과 우리나라 분 열여덟 분의 성현들이 그 위패가 모셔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백오십 년 된 보호수 세 그루도 향교에 자리 잡고 있다는데요. 그 나무들을 찾아보는 재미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남양향교 투어를 해보았는데요. 오늘날 우리의 남양향교가 더욱더 특별한 이유는 첫 번째, 화성 유일의 향교라는 점, 두 번째, 대부분 조선시대에 만들어졌는데 남양향교는 고려시대에 만들어졌다고 추정이 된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남양향교에 관심을 가져주는 여러분들이 있다는 점일 것입니다. 유구한 역사에 빛나는 우리 남양향교에 대한 자부심을 갖고 각자의 위치에서 빛나며 늘 배우는 인생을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추억을 함께하는 해설사 윤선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